날마다 말씀과 동행하는 동행목상입니다. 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삼 일 화요일이고요. 미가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이 말을 들을지어다라는 제목입니다. 성도 여러분, 미가서 삼 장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는 세상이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음은 확장성이 있어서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의 삶의 방식과 생각하는 방식, 그리고 인생의 목적과 같은 이런 내면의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나아가 복음이 교회 안에서만 갇힐 수가 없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는 그 영역, 어, 세상 가운데 정치, 종교, 사회, 문화 다방면에 걸쳐서 그, 어, 하나님의 자녀는 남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미가 선지자는 다스리는 자, 특히 정치계와 선지자, 즉 종교 영역을 담당하고 있었던 사람들의 타락, 이래서는 안 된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일 절입니다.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에 대한 경고가 나옵니다. 야곱의 우두머리라는 것은 민족의 지도자를 말하죠. 통치자는 이스라엘의 정치적인 리더를 말합니다. 이들은 세상 나라의 우두머리들과 통치자와는 다른 가치관과 방식으로 그들의 권한과 권능을 행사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방식은 정의로운 방식일 것입니다. 이 절, 그 정의로움이란 선을 기뻐하고 악을 미워하고 백성들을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보호하고 살려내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의 리더들이 도리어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고 백성들을 학대하는 이러한 범죄를 저지른 것이죠. 삼 절 말씀의 끔찍한 내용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 세상의 나라는, 이 세상의 리더들과 통치자는 어, 자본주의 논리를 가지고 삽니다. 그러니까 있는 자와 없는 자, 아, 구별하고요. 있는 자가 없는 자의 목줄을 쥐고 착취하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 백성이 이끌어가는 이스라엘은 약자를 보호하고 악을 미워하고 선을 추구하는 나라이어야 합니다. 미가 선지자는 바로 이처럼 성전 밖, 즉 정치의 영역에서도 하나님의 이런 정의가 실현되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모두가 목사나 선교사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어, 세상 가운데 어떤 영역을 맡고 그게 정치와 행정의 영역일 수도 있습니다. 아, 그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정의를 추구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두머리와 통치자들이 신실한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나와야 합니다. 아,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했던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선을 기뻐하고 악을 미워하고 약자들을 보호하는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이죠.
사 절, 당연히 이런 상황이 되면 그들이 부르짖을지라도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악 때문에 얼굴을 가리시기 때문이죠. 따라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얼굴을 돌려주시려면 그 구하는 자가 정의로워야 합니다. 그리고 선을 기뻐하고 악을 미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이란 말씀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하신 삶의 기본값들이지요. 성경에서 말하는 악의 근본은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 내가 왕이 되어 왕 대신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를 말하죠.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는 동시에 반드시 점검해야 될 것은 정의롭고 선을 사랑하며 악을 미워하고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삶을 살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두 번째, 이제 정치계뿐만 아니라 종교계, 즉 이스라엘 성전을 중심으로 한 선지자들의 타락이 나옵니다. 오 절 말씀. 선지자는 오직 그 당시에 선지자는 오직 평강만을 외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종교의 기능이 성찰과 변화, 회개, 성숙과 성장에 있다면 타락한 시대 유대교는 오직 기복과 평강만을 외쳤습니다. 선지자는 미리 깨달아서 그 선지자적인 사명, 어두운 세상에 에, 선지자적인 역할을 감당하면서 개혁을 요구하는 건데요. 이 시대의 선지자는 더 이상 선지자가 아니었던 겁니다. 육 절 말씀. 그러니 그들은 이상, 즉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의 뜻, 말씀에 관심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선지자가 백성들을 선지자적인 외침으로 깨워서 변화시킬 것인가에 관심이 없습니다. 이상에 관심이 없습니다. 계시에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평강을 외치고 복을 빌어줌으로써 이익을 얻고자 하였던 것이죠. 사이비 이단, 우상숭배 이런 모든 것들, 종교의 탈을 쓴 일반적인 특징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제사장, 선지자가 이 지경이 된 것입니다. 칠 절 말씀, 선견자는 부끄러움 당할 겁니다. 그러나 그런 선견자는 부끄러움 당하는 거죠. 그러나 팔 절은 이제 미가 선지자인데요. 홀로 당당하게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지적하겠다라고 선포합니다. 성도 여러분, 목사인 저에게도 이 말씀은 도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매주 말씀을 전할 때마다 저는 최대한 성경이 말씀하고 계시는 진리를 가감없이 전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그러나 어, 마음의 부담은 연약한 성도들이 위로와 평강을 얻고자 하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늘 이 딜레마가 있습니다. 오늘 미가 선지자의 고백이 도전이 되는 것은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성도의 입장에서 나는 어떤 말씀을 어, 교회와 설교를 들을 때마다 어떤 말씀을 듣고 싶은가를 점검해 보십시오. 또 저와 같은 사역자는 어떤 말씀을 설교할 때마다 전하고 있는지를 점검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구 절에서 야곱 족속의 우두머리들과 통치자들에게 통렬한 경고를 날립니다. 십일 절 그들은 정의를 잃어 뇌물을 받고 재판하고 제사장들은 삭슬 위하여 교훈했습니다. 이런 모습은 마치 느헤미야 십삼 장의 대제사장 엘리에셀과 도비야 시대와 동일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경고하고 백성들을 깨워야 할 그들은 아무런 재앙이 없을 테니 걱정 말아라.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않는다라는 말만 반복했던 겁니다. 그러므로 십이 절 결국 그들은 갈아엎은 밭처럼 무더기가 될 것이고 숲을 폐허가 될 것입니다. 이 일은 얼마의 시간이 지나지 않아 역사 속에서 현실로 앗수르로 끌려가게 되는 포로 생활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미가서의 말씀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묵직한 경고를 주고 있습니다. 나는 언제나 무엇을 듣고 싶은가요? 인정과 칭찬과 또 아, 복을 빌어주는 것만 듣고 싶으신가요? 여러분 어떤 말씀을 듣고 싶으신가요? 또 저와 같은 목사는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될지 오늘 본문은 어, 묵직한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 우상숭배와 또 거짓 선지자들과 미가서 시대의 선견자들은 평강만을 외쳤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떤 말씀을 듣고 싶은지 점검하게 하여 주시고 또 저와 같은 사역자, 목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다짐하고 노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이 균형을 잘 잡아서 하나님의 백성 되어서 멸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맡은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 선을 이루고 악을 악을 미워하고 약자들을 보호하는 하나님의 뜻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고 실천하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